요즘같이 추울 땐 차를 세우고 있더라도 히터 때문에 시동 안 끄시는 분들 계시는데요. 내년부터 공회전 제한 지역이 서울 전역으로 확대됩니다. 적발되면 과태료 5만 원입니다. 김민혜 기자가 보도합니다.
서울 고속버스 터미널 앞 택시 승차대. 승객을 기다리는 택시들이 몇 분째 공회전을 하고 있습니다. 공회전 제한 지역이어서 이런 행위는 단속 대상이지만 택시기사는 번거롭다는 반응입니다.
잠깐 이렇게 손님 없어 잠깐 서 있는데 또 시동 끄고 다시 켜고 올라면 좀.
현재 공회전이 제한되는 곳은 터미널을 비롯해 차고지와 주차장, 학교 주변 등 3천여 곳에 이릅니다. 내년부터는 공회전 제한 지역이 서울시 전역으로 확대돼 적발 시 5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 공회전 제한 시간은 휘발유와 LPG 차량은 3분, 경유 차량은 5분입니다. 단 기온이 5도 미만이거나 25도 이상일 경우에는 10분까지로 늘어납니다.
내년부터 뭐 과태료 부과한다는데 내용을 전혀 지금 홍보가 안 됐는지 내용을 지금 잘 모르고 있어요.
이 때문에 자치구의 주정차 단속 공무원이 내년 3월까지 계도 활동에 나섭니다.
자동차 공회전을 줄이면 불필요한 에너지를 줄이고 매연을 저감시켜 서울의 공기질을 맑게 하는 데 크게 보탬이 될 수 있습니다.
차량 한 대가 공회전을 하루 5분씩 줄이면 한 해 38리터의 연료와 90kg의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. KBS 뉴스 김민혜입니다.